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검은사막 모바일 개발자의 소통이 납득될 수 있을까라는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은사막 모바일 드디어 조금 소통이라는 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검은사막 모바일 소통이 저는 안 한 거는 아니에요. 뭐 인터뷰도 이제 뭐 게임 웹진하고도 하기도 했고, 매주 업데이트 한다는 것 자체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유저와 소통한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진짜 매주 업데이트하는 게임이 진짜 많이 없습니다. 근데 검은사막 모바일 같은 경우 매주 업데이트하면서 그래도 소소하게 뭐 밸런스 패치라든지 의견, 의견, 유저의 의견을 조금 피드백해서 이제 개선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뭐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만 진짜 문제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이제 대답을 안 했었죠. 근데 드디어 이제 그런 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기네들도 조금 잘 아는 것 같아요. 재미없는 이제 성장을 하느라고 이제 콘텐츠를 할 시간이 없다, 이런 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사실 지금 당장 제일 문제가 되는 건 전투력 양극화 문제이죠. 이 전투력 양극화는 진짜 지금은 너무 심각해졌죠. 예전만 해도 그렇게까지 못 느꼈었는데 지금은 너무나도 그, 어, <laughs> 투력 차이가 심해졌고, 투력 차이가 심해지니까 문제점이 뭐냐면 두 가지에서 일어나게 되죠. 피브이피 요소에서 일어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이제 박탈감이 자연스럽게 일어나게 되는, 그러니까 피브이피라는 거는 결과적으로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아서 서로 투닥투닥 해야 되는데 전투력이 이미 너무나도 벌려진 상태니까 그런 상대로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 뭐 투기장도 뭐 어느 정도 그 전투력 비슷한 사람끼리 만난다고 하지만 그 장비 빼고 해서 이제 조절해서 들어오신 분들 상대로 상대가 안 되고 있고, 나무네스 전장은 더 그렇죠. 나무네스 전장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이제 고투력 유저들을 만나게 되고, 그 고투력 유저 한 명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끝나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이 빈번하게 발생을 하다 보니까 그걸로 인해서 유저들이 사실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냥 보상만 받기 위해서 잠깐만 하고 더 이상 그거를 주력 컨텐츠로 삼지 않는 상황이 되어버린 거죠. 근데 이런 상황들을 과연 뭐 유저가 만들어냈냐? 그건 절대 아니죠. 검은사막 모바일 측에서 만들어냈죠. 어떻게? 매주 과금 상품과 함께 <laughs> 전투력을 올릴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놨죠. 이번에도 펫 육 세대 나왔잖아요. 이거 되게 심각한 문제이죠. 물론, 어, 저도 뭐 육 세대 두 마리 띄웠기 때문에 그냥 뭐 입 닥치고 있어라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어, 육 세대에서 그냥 단순히 끝나는 게 아니고 이게 육 세대를 다 이제 모아야 돼요. 열다섯 마리, 열다섯 마리까지 모아야지 전투력도 이백이 상승이 되기 때문에 과금 유저 입장에서는 이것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만만치가 않습니다. 열다섯 마리를 육 세대를 만든다. 그 진짜 지금 당장 만들기 너무 힘든 거거든요. 뭐 육 세대가 뭐 오 세대, 오 세대 교배해서 무조건 되는 것도 아니고 확률도 좀 낮은 편이고 실제로 그것 때문에 포럼 분위기도 되게 좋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업데이트 해놓고서는 지금 와가지고 또다시 이렇게 뭐 전투력 양극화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유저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겠습니까? <laughs> 자기네들이 그렇게 만들어 놓고서는 그 이번 주도 그 업데이트 이렇게 해놓고서는 이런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니까 이제 유저들이 조금 분통을 터뜨리고 있는 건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소통하려고 하는 모습 자체는 그래도 그나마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제 개인적으로는 이런 문제점보다는 지금도 이렇게 소통을 하는데 문제점들만 그냥 적어놨어요. 자기네들 문제점. 근데 이, 여기에서 뭔가 해결하겠다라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내용 들어보시면은 그냥 이런 이런 문제점이 있고 그래서 더 잘하겠다, 이런 이런 문제점이 있으니까 이거는 조금 완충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추가하겠다. 근데 실제적으로 지금 눈에 보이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소통보다는 차라리 진짜 무언가 개발이 완료가 되고 난 이후에 어, 우리가 그동안 이런 문제점이 있어서 이런 시스템을 내놓았다, 이런 식으로 조금 해놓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이거는 그냥 <laughs> 약간 민심 달래기용 같은 느낌이라 가지고 약간은 조금 보는 내내 있어서 좀 불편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 좀 소통하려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좋게 봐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앞뒤가 전혀 안 맞는, 뭐 자기네들은 뭐 이렇게 양극화가 문제라고 해놓고서는 이렇게 이제 펫 추가시키고 뭐 이런 앞뒤가 안 맞는 모습을 항상 보여줘서 과연 이런 부분에, 그러니까 소통하려는 부분에 있어서 과연 유저가 믿을 수 있을지는 조금 의문입니다. 그 믿음을, 어, 조금 제대로 보여주기 위해서는 어, 진짜 무언가의 컨텐츠를 정확하게 만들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뭐 이런 이런 이유로 만들었다라는 식으로, 그리고 가금 패키지도 너무 <laughs> 요즘 유도가 사실 만만, 근데 요즘에는 뽑기가 아주 자연스러워졌어요. <laughs> 예전에는 뽑기 절대 그런 거 안 만든다고 해놓고서는 지금 뭐 캐시 뽑기 이런 게 너무 지금 자연스러워져가지고 그런 문제점, 그러니까 이 캐시 뽑기 관련돼서도 언급을 했었어야 돼요. 근데 그런 언급 없잖아요. 요즘에 진짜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거든요, 뽑기 자체가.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무언가 조금 더 소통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오늘 시간에는 이렇게 이제 포럼에 이제 뭐 유저와 소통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가지고 이야기를, 제 의견을 조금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이런 소통보다는 뭐 앞서 다 이야기했지만 진짜 무언가 시스템을 만들고 나서 이런 이런 이유로 만들었으니까 서로 피드백해서 보완하겠습니다, 이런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오늘 시간에는 소통 관련된 이야기 해보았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